자, 수학2 혼때잡 116-1번 문제 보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4차 함수 y는 fx 그래프가 항상 지난 점들의 y좌표합이 p분의 q일 때 p 플러스 q를 구하시오 그랬어. 자, 첫 번째 fx의 최고차항 계수는 1이야. 일단 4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 1이고 그 다음에 1, f1에서의 접선의 만족 3이다 그랬고 f'0은 0이다 그랬어. 자, 이런 걸 만족하는 fx는 무지 많겠지. 그치? 일단 그러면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뭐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 그리고 여기가 2라고 해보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면 여기가 y는 3이 되는 거지. 그치? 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3이니까. 그리고 f'0이 0이니까 이게 0이거나 또는 이게 0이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지. 뭐 이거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야. 자, 일단 우리는 요것만 가지고 그래프 그려보자. 요 사실만 가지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얘는 y는 fx지. 그러면은 fx는 3의 근이 뭐냐면 이거란 말이야. 얘는 근데 중근이니까 자, 어떻게 되겠어? Fx 빼기 3은 자, 얘 1이 중근이지? x-1의 제곱. 그치? 그리고 뭐 나머지 두 근이 가질 거야. 여기 2차식, 4차식이니까 여기 2차가 되겠지? 막 이렇게 되면은 요게 중근이 되고 요 두 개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되겠지. 그치? 여튼 x-1의 제곱 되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 쓸 수 있는 거지. 그치? 이렇게 fx를 쓸 수 있다. 따라서 fx는 뭐야? 자, x-1의 제곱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더하기 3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쓰지 않은 게 지금 뭐냐면 f'0이 0이라는 게 쓰지 않았단 말이야. 일단 f'0이란 건 뭐냐면 이 fx라는 식의 x항의 계수야. 그렇지? 얘를 미분했을 때 여기서 상수는 없어질 것이고 x항의 계수는 상수로 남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f'0은 바로 뭐냐면 요 식의 이 식을 전개했을 때 x항의 계수란 말이야. 그럼 우리는 이거를 실제로 미분해서 0을 대입할 수도 있지만 얘에서 이 식에서 x의 계수를 찾아도 돼. 자, x의 계수는 어떻게 나오니? 자, 요거의 a와 여기에 상수항이 곱해서 x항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x항과 여기 상수항 b를 곱해서 나올 수 있지. 여기 x항은 뭐야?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2bx네. 여기는 2라고 ax니까 플러스 ax겠지. 요게 0이 된다는 얘기야. 즉 다시 말하면 a가 뭐가 된다? 2b가 된다는 얘기지. 따라서 fx 다시 쓰면 자, x제곱 a 대신 2b 쓰면은 이게 되는 거지. 요게 바로 fx야. 이제 더 이상 추론할 수 없어. 이제 추론은 끝났다. 자, 그런데 이 fx가 항상 지나는 점이 있다는 얘기지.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안에 어떤 미지수가 있다는 얘기고, 이 미지수로 정리했을 때 이 미지수, 이 모든 이 미지수 b에 대해서 어떤 한 점을 지난다 그런 얘기지. 자, 얘를 y로 놓으면, y로 놓은 다음에 우리가 이 b를 정리해보자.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얘를 마이너스 y는 0이 되겠지, 그러면. 이게 쓰지 말고 이렇게 쓰면, 자, x 마이너스 1의 제곱, x제곱 한 다음에 얘를 2x 플러스 1 b로 놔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b에 관해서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 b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b가 없는 항은 뭐야? x 마이너스 1의 제곱 x제곱 더하기 3 마이너스 y는 0이 되겠지. 자, 그러니까 이 식은 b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떤 점을 지나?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는 그 점을 지나겠지. 그 점을 우리가 구하는 거야. 그 점의 y좌표 합이 p분의 q란 얘기지. 자, 그러면은 첫 번째 x가 1일 수 있지. X가 1일 때 y는 뭐가 될까? 여기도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y는 3이 되겠지. 이건 좀 쉽게 구할 수 있네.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2분의 1 될 수 있지. 그러면 요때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서 y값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자, 집어넣으면은 4분의 1 곱하기 4분의 2분의 4분의 9가 되겠네. 그치? 더하기 3 빼기 y는 0. 그러니까 y는 뭐가 되냐? 16분의 9 더하기 16분의 48? 그치? 그러니까 16분의 57이 되겠지. 그치? 이게 된다. 자, 그래서 요거와 요거 두 개 더하라는 얘기지. 그치? y좌표 합이니까. 그러니까 16분의 48 더하기 16분의 57. 그러면 16분의 얼마야? 105인가? 그치? 자, 요게 바로 p분의 q니까 더 이상 약분 안 되지? 따라서 p 플러스 q는 얼마가 되겠어? 121이 된다. 그래서 답은 121이야.